안녕하세요. 반석꽃농장입니다. 많은 구독자분들이 리치쏘일로 다육이 심어도 됩니까? 막어진데 뚫어진데 심어도 됩니까? 문의하는 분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니치소일을 이용해서 다육이를 구멍 막아진 데에다가 심어보고 뚫려진 데에다도 심어 드리는 모습을 영상으로 올려드릴까 합니다. 여기 보면은 스토키도 컵에다가 이렇게 구멍을 뚫지 않고 니치소일을 이용해서 심었습니다. 쌍으로, 컵이 이쁜데 쌍으로 한번 심어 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보면은 이것도 컵에다가 정야라는 품종을 다육이를 심어보고, 이렇게 다육이 이름을 알려드리면 염좌, 이제 이런 건 바이솔, 뭐 루비턴트, 뭐 백도선, 그 다음에 프리티, 용월, 네, 선버스타, 뭐 모노캐롤, 이게 모노캐롤이죠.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뭐 이제 에그리원도 있고 뭐 정야도 이렇게 등등 있는데, 그동안에 크고 있는 것 한번 보여드리고 심는 것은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막어진 화분에다가 마사하고 니치소일하고 이렇게 반반해서 섞어서 심어 놓은 겁니다. 이게 굉장히 3, 4개월 됐죠. 하트 호야도 잘 크고 있고요. 스토키도 이거 막어진 화분에다가 막어진 화분에다 잘 크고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막어진 화분에다가 화초들이 잘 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제가 그 다육이 심어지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동영상으로요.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요. 지금 보시면 이 리치쏘일 6리터짜리를 여기다가 부었습니다. 6리터짜리 마사를 6리터에서 1대1로 이렇게 리치소일하고 마사하고 1대1로 이렇게 섞어 놨습니다. 섞어 놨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뭔 화분이냐, 그루트 화분을 이렇게 아들이 여기서 사왔는가 봐요. 그래서 구멍이 하나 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실리콘으로 구멍을 쫙 막아버렸습니다. 실리콘으로 구멍을 막고, 그루트 화분을 젊은 애들이 그루트 화분을 이쁘게 많이 이렇게 호응도가 좋은가 봐요. 저는 잘 모르겠는데, 그루트 화분 막아진 화분에다가 다육이를 심을 때 항상 그 다육이하고 화분하고 매칭이 되는가, 그런 것을 보고 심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매칭이 되는가 안 되는가 잘 보고 심어야 돼요. 그래서 이 그루트 화분은 이제 길쭉하게 크는 것보다도 옆으로 퍼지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막아진 화분에다가 리치소일하고 마사토하고 이렇게 넣어서 일단 한 절반 정도만 넣을까요? 일단 절반 정도만 이렇게 넣어 주시고, 자꾸 어떤 걸 심을까요? 아, 루다를 한번 심어 볼까요? 루다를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다를 이렇게 막아진 화분에다가 좀 심었죠. 좀만은 빼고 일단은 까셔야 되겠죠. 까셔서 흙을 조금 말랐네요. 말랐나 안 말랐나 볼 때는 여러분들 겉표면도 좋지만 속에 빼보니까 이렇게 굉장히 말랐습니다. 살 완전히 뿌리만 털지 마시고 어느 정도 갖고 있어야 몸살도 안 하고 좋아요. 이렇게 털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루다를 이쪽이 안쪽인가요? 앞쪽인지 이렇게 잘 보시고 이 빈자리 옆에다가 또 리치소일 섞은 것, 마사 섞은 것을 빈자리를 채워주시면서 살 눌러주세요. 지지할 수 있도록, 고정이 될 수 있도록 반듯 세워주시고 이 소일을 넣고 잘 보십시오. 홈이 있어 가지고 홈 밑으로 가게 눌러줘야 됩니다. 홈 밑으로 가게요. 물을 주면은 이제 홈 있는 뒤로 빠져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홈이 어디까지 있는지가 홈 밑으로 눌러 주셔야 돼요. 눌러 주셔야 되고, 이쪽도 루트 화분에다가 하고, 이제 여기 위에다가는 보기, 그러니까 뭐 하면은 다육이 아니 마사토를 위에다가 까는 것이 다육이들은 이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약간 이쪽만 좀 맞네요. 심어진 게 까는 것이 있고, 한번 하나 더 심어 볼까요? 그루트 화분에 소일을 절반 정도 넣어 주시고, 이번에는 에그리원, 아까 루다였죠? 루다 이렇게 꼽아 주시고, 에그리원을 빼시갖고, 여기는 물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흙을 다 머금고 있습니다. 아까 그것은 빼자마자 흙이 떨어졌는데 우를 좀 정리를 해 주시고, 이 정도 어느 정도 가지고 갈 수 있도록. 그래서 센터를 중앙을 잘 맞추시고 그 빈자리를 리치쏘일로 채워주시는 겁니다. 막아진 데 가능한 것은 이제 리치쏘일이 썩지 않게 하는 성분이 있고 물을 빨아들이는 흡입력이 월등해요. 그래서 일반 흙에 비해서 그래서 가능하다는 거예요. 제가 이 다육이를 리치쏘일만도 심어 보기도 하고 마사토하고 1대1 섞어 보기도 하고 했는데 마사토하고 1대1 섞었을 때가 더 건강한 것 같아요. 리치쏘일만 넣었을 때는 너무 잘 커요. 너무 잘 커. 너무 잘 커. 그리고 다육이는 일반 화초에 비해서 물을 자주 안 줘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만져봤을 때 탱탱하면은 주면 안 됩니다. 탱탱하면은 주면 안 되고, 이제 이렇게 좀 약간 굵다 보니 뒤로 좀 넘어진 듯 해서 모양새가 조금 그런가요? 밑에다 내려볼까요? 그래서 여기다가 뒤로 넘어질 듯 보이네, 나는 항상. 그래서 마사토를 한번 여기다가 이쁘게 한번 놔볼까요? 마사토가 넣는 거하고 안 넣는 거하고 다육이는 모양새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쁘게 잘 가다듬어서 놔보시고, 이게 지금 마사토 놓은 상태, 이게 또 지지 역할도 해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다육이 키울 때 제일 중요한 것이 이제 햇빛, 그 다음에 통풍. 바람이 안 통하면 너무 도장합니다. 그래서 바람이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바람이 잘 통할 수 있도록 해주를 붙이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두 개 심어보고요. 또 이 마거진 화분에다가 하나 후딱 심어보겠습니다. 이 마거진 화분에다가 한 번 더 리치쏘일을 넣은 것을 넣어주시고, 좀 이것은 길잖아요. 길으니까 좀 긴 거 한번 심어볼까요? 발디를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디를 이 상태에서 너무 많이 따지 마시고 적당히 해서 앞에 보시고 이렇게 조금 깊으면은 조금 더 넣어 주시면 되고요. 어디가 앞인지 이렇게 돌려 보세요. 여기가 앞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빈자리에다가 또 리치쏘일을 채워줍니다. 자, 이렇게 채워주시고, 이것도 역시 마사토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심는 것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나 더 심어 봤고요. 이제 뚫린 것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 이렇게 구멍 뚫린 데에다가 먼저 여러분들 이 뚫린 데에다가 항상 하시잖아요. 이 깔망을 밑에 하고, 밑에 깔망을 항상 깔아야 됩니다. 이렇게 깔망 깔았죠. 깔망 깔았으면 깔망 위에다가 마사토 이렇게 넣어 주셔야 돼요. 마사토 넣었다면은 다시 리치소일을 여기다가 채워 보겠습니다. 이 리치소일하고 마사토 섞은 거. 이게 여기 좀 타원형이고 넓은데, 넓은 데는 반드시 크는 것보다는 이제 옆으로 퍼지는 것을 심고 싶어요. 그래서 이 바이솔 계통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이것도 조금 흙을 떨어 주시고 옆으로 퍼질 수 있도록. 그래서 조금 더 떨을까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잡고 돌아가면서 넣어주시면 되고, 이렇게 항상 물 줄 때가 문제인데 물 주는 것도 경험이 쌓여야 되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경험이 어떤 경험이 쌓여야 되냐, 이 흙이 마르는 상태도 보고 그 다음에 환경에 따라서 다르고, 이렇게 만져봤을 때 쪼글쪼글 한다든가 그러면 줘야 되고, 탱탱하면 주면 안 되겠지만 쪼글쪼글 하면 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줬다면은 여기다가 마사토를 이 상태로 놓는 것보다는 마사토를 이쁘게 한번 DP, 굉장히 마사토를 놓는 거하고 안 놓는 거하고 굉장히 다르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물을 주셔도 되고, 이렇게 잘 마사토가 안 내려가게 잘 눌러 두세요. 안 떨어졌네. 여기 위에다가 다육이 전용 조루, 화초 주는 전용의 조루도 있지만 그 조루로 이러한 것 다육이 하는 분들 이런 거 하나씩 다 있어요. 이런 물조루. 자, 보십시오. 이 물조루는 다육이 주는데도 좋지만 화초 주는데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이제 샤워기 꼭다리가 있는데 저는 뺐습니다. 샤워기 넣어도 돼요. 그렇게 물주기가 굉장히 이런 하나 있으면 굉장히 좋아요. 예를 들자면 이렇게 물주기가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들 이 시간 리치쏘일 가지고 이제 마사토 1대1 섞어 가지고 막아진 데하고 뚫려진 데하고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여러분들 리치쏘일로 다육이 이렇게 심어보는 모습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 가능하다는 거예요. 컵도 가능하고 우리 생활용품 모든 것 버리지 마시고 다육이 키우는데 사용하면 좋습니다. 다육이 애호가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적은 면적에 예쁜 색깔 물들면은, 지금부터 물들기 시작하면은 굉장히 가을, 늦가을부터 겨울 내내 충분한 햇빛을 보고 주야 온도가 차가 심으면은 이제 물들기 시작해요. 물들기 시작할 때가 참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육이 분갈이하고 다육이 심을 때 이 리치쏘일과 마사에 혼합해서 심는 모습을 여러분 앞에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하여튼 다육이, 반려식물 키우면서 건강하시고 행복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